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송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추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지난주일은 성령 강림주일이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신부이기 때문에 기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름 준비 못하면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기름 준비하는 매뉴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서로 서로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용납하고 존경하고 예배하고 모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지난 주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강림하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시대와 아들의 시대, 성령의 시대, 이렇게 셋으로 이렇게 세 번째까지 되었다 해서 오늘을 이렇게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 다음 주일을 삼위일체 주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Trinity Sunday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가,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에덴의 회복이라는 제목을 붙였는데요. 이렇게 은혜를 받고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이 밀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성경 이야기를 읽다가 에덴을 잃어버렸구나, Paradise Lost 해가지고 실낙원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거 실낙원하고 끝나면 안 되겠지 하고 복낙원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것이 에덴의 회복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또한 요한 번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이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혀진 책이라고 말하는데, 이건 Pilgrim's Progress라고 해서 천로 역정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어렸을 때는 이성봉 목사님이 그 책을 가지고 낮에는 언제나 강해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그맣을 때, 어렸을 때 강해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우리 동네 쪽으로 이렇게 집회를 오시면 가서 듣고, 낮에는 꼭 그 책을 펴놓고 기독도가 말이야 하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수염을 한 번씩 착 싸듬고, 요것이 38 수염인데 내 생전에 38선 무너지면 좋겠다 하시면서 그렇게 하셨는데 이제 가신 가셨죠. 신촌성결교회를 세우신 분이죠.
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그 기독교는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찬이 여러 가지를 만나게 돼요. 마귀 유혹도 만나고 많은 정욕도 만나고 많은 것들을 만나고 쓰러지고 자빠졌다 또 일어나고 하면서 결국은 목표로 하는 하나님의 도성에 찾아간다 하는 그런 주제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보면 창세기 1장과 2장에는 인류의 죄에 대한 이야기 없습니다. 물론 사탄의 죄에 대해서는 감춰져 있기 때문에 사탄의 죄가 창세기 1장 1절과 2절 사이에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류의 죄는 없습니다. 3장에서 죄가 시작해서 계시록 20장에서 심판까지로 해서 다 끝나버리고 계시록 21장과 22장에 가면 다시 죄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가리켜서 창세기의 2장 그리고 계시록의 2장을 무죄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오늘 에덴이 회복된 상태를 이야기하는 내용에서 에덴에 있었는데 없어진 게 있고 또 보충해서 설명한 것이 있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장 1절입니다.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니까 희한하죠? 보좌가 하나인데 셋이 역사를 하십니다. 보좌가 하나인데 셋이 역사죠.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의 강. 생명수의 강은 성령의 강을 말씀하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는 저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요한복음 7장 37절에 39절에 나와 있죠. 그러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한 곳에서 역사를 하셨다. 보좌는 원어에 보면 한 보좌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보좌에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여기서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좌로부터 흘러나온 생수의 강은 한 강이다. 두 개가 아니다. 딱 한 개밖에 없는 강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계속해서 들으시는 대로 구약의 하나님은 엘로힘이라고 나와서 반드시 같이 역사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나타나고 우리가 이런 일을 하자, 우리가 내려가 보자, 우리가 이렇게 하자 하고 나타나도 세 명이 나타나서 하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신약성경에 들어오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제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하는 우리가 소위 죽으면 간다고 착각하고 있는 천국을 이 땅에 세우기 시작하십니다.
내가 귀신을 쫓아내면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들에게 임하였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아주 나쁜, 예수님께서 그렇게 별로 말씀하시지 않는데 화일실진저하면서 일곱 가지 화를 내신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그들이 천국이 어디냐 물어볼 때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거 너희들 가운데 있잖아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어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세 번째 하늘에 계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런 단어가 있는데 원문에는 하늘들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할 때는 그 하늘은 하늘들이 아니고 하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 번째 하늘에 있는 그 뜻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우신 하늘들 안에 있는, 하늘들은 여러분 설명했죠? 한 공간 안에 보이는 하늘과 보이지 않는 하늘이 같이 존재한다는 걸 여러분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곱 가지 천국에 대한 비유를 보면요, 천국은 이런 것이다 하면서 여러 가지 나오잖아요. 씨 뿌리는 비유라든지, 그 다음에 또 보화의 비유라든지, 그 다음에 진주 비유라든지 여러 가지 나오는 게 다 천국이 이와 같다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천국으로 예수님께서는 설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이라고 말하는 이곳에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준비할 것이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신부 수업 잘 받지 않으면은 이 혼인잔치에 못 들어가고 이 바깥에 나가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사는 나라도 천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천국이다. 그래서 여기서 준비해야 될 건 뭐냐면 성령의 기름 준비를 왜 철저히 해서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될 때 이 신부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이거 안 하면은요, 이 땅에 사는 목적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엉뚱하게 예수를 믿는 거죠. 자, 그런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하늘들의 나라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구분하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과 성령님이 하시는 일을 역할을 분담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신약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다면 모조리 테오스, 단수로 나옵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지요. 근데 단수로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 본문을 읽다 보면, 아, 이게 아버지 하나님이다. 아, 아들 하나님이다. 성령 하나님이다. 이걸 알 수 있도록 기록을 해 놓았다 이 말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유일하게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눈에 보이는 분은 예수님이죠. 육신을 입고 오셨으니까. 그분의 그 실루엣을 보면요, 그 하나님을 모셔 섰는 네 생물들이 네 얼굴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동서남북 사방으로. 그래서 이 동쪽에는 사자 얼굴이고 서쪽에는 소 얼굴이고 남쪽에는 사람 얼굴이고 북쪽에는 독수리 얼굴이고, 이거 한 번에 외우면 이건 안 바뀌는 거니까 그냥 외워놓는 게 편합니다. 언제 먹어도 김가가 먹을 밥이요. 언제 먹어도 김가가 먹을 밥이니까 여러분 한 번은 외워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자, 그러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몇 개가 나올 것이? 이 표가 벌써 넷밖에 없으니까 예수님의 얼굴이 네 개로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사자복음, 마가복음은 소복음, 누가복음은 사람복음, 사람 얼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사를 통해 가지고 모든 인체를 다 해보는 거 이런 것까지 다 기록하잖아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독수리같이 막 위로 올라가는 태초부터 막 나오지 않습니까? 전부 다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이 이제 하늘에서부터 공중으로 내려와서 본부가 되는데 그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느냐. 이건 계산을 해보고 저는 기함할 뻔했습니다. 얼마나 큰지. 정육면체로 되어 있는데 한 면이 전부 다 1200 스타디온이니까 이게 엄청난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2400km 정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일본의 제일 높은 탑이 몇 미터인지 아십니까? 스카이트리라고 그러죠. 건물이 아니고 위에 송신탑이기 때문에 건물로 들어가지는 않습니다만 지상에 634고 지하에까지 합해가지고 666m예요. 근데 한국에 123층짜리 건물이 됐습니다. 근데 롯데타워라고 하는데 그 끝까지 타워가 아니고 전부 다 이 호텔이나 이 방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 제가 초청을 받아가지고 107층에 있는 차이나 레스토랑에 가서 음식을 먹고, 거기는 회원이 아니면 거기도 들어가지도 못해요. 그 비싼 것도 회원제로 돼야 돼요. 예약도 안 되고 그런데요. 그러니까 이 백 있는 사람이 예약을 해서 이제 들어가가지고 식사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그게 얼마나 되나 하고 해봤더니 123층에 555m예요. 555m. 그럼 2400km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롯데 호텔, 롯데 타워 같은 거를 위로 쌓아 올려서 얼마 올려면 4200개를 쌓아 올리는 높이에요. 지금 상상이 갑니까, 여러분? 상상을 안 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4200개를 위로 놓는다고 하면 그 높이가. 그럼 옆에도 똑같겠죠? 기록지도 똑같고 넓이도 똑같고 다 하는데 이걸 다 해서 이 제곱미터로 환산을 해보니까요. 5조 7650억 이게 엄청난 거예요. 5조가 넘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우리 인구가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우리 살고 있는 사람들이 80억으로 해서 이걸 나눠봤더니 한 사람당 500만 평씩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기 땅만 말고 이렇게 정육면체고 거기는 이제 우리가 또 부활체를 가지고 오니까 공중에도 또 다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쓸 수 있는 공간이 500만 평이야. 500만 평 가진 사람 있어요? 이래도 맨션이 아니라고 할 거야. 내 아버지 집에는 맨션이 많도다. 영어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본 맨션 말고 15평도 맨션이잖아. 만션이잖아, 일본은. 그거 말고 진짜 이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맨션 하면 진짜 큰 거예요. 500만 평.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500만 평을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이런 엄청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 중간에 보좌가 있었다. 두 번째 주제로 갑니다. 이제 2절이죠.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생명의 강이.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자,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선악과도 있었죠. 근데 오늘 회복된 이 에덴 동산에는 사탄도 20장에서 끝장났지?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 버렸죠? 선악과도 없어져 버렸죠? 생명과일만 나오잖아요. 에덴의 회복이죠. 이건 엄청난 거죠. 에덴에는 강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일본어 성경에는 一つの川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영어 성경도 A river watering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 개의 강이 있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을 이루었다. 4대 문명의 발상지가 아마도 에덴 동산에서 연결이 돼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생명의 강 하나밖에 없다. 근데 강 좌우에 한 그루의 나무가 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우리 말에는 그냥 나무 있어 그러면 하나도 되고 둘도 되고 셋도 되고 그냥 두루뭉술하잖아. 두루뭉술한데 이 영어 성경이라든지 아니면 헬라어 성경에는 이게 정확한 거예요. 그죠? 그 한 강이 있다. 그리고 그 한 생명나무가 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생명나무, 에덴 동산에도 있었는데 회복된 생명나무가 어떤 생명나무인가 한번 볼까요? 어떤 생명나무? 그 생명나무가 어떤 것일까? 자, 그렇게 엄청나게 큰 가로, 세로, 높이가 2400km나 되는 엄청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강, 그 중앙에 강이 하나 있다. 제가 이 중앙교회 새로 시작할 때, 개척할 때 여기서 중앙을 딴 거예요. 중앙에 하나가 있다.
천국을 사모하면서. 아시겠어요? 이 중앙에 뭐 일본의 중앙이 되고 도쿄 중앙이 이런 뜻 누구만큼도 안 넣습니다. 계시록 22장 여기서 나온 거예요. 중앙이라는 단어가. 한 가운데란 말이 일본 성경인 중앙이잖아요. 자, 그 강 중앙에 있는데 생명나무가 한 그루가 있대. 그 생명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그것이 양쪽으로 가지를 퍼쳐가지고 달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어서 따먹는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상상을 해보세요. 어떤 나무가 그럴까? 사과나무가 강 이쪽에 있는데 저쪽까지 갑니까? 강이 조그만 이렇게 똘강이 아니에요. 생명강이 큰 강인데 중앙에 있는데 어떻게 돼? 덩굴식물이면 가능할 수 있다. 예수님이 힌트를 주셨죠? 내가 참 포도나무요. 포도가 많이 나오잖아요, 성경에. 그래서 그와 같은 덩굴식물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나무를 영어로 여기서는 영어 성경에 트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라는 트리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리는 살아있는 나무를 트리라고 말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는 뭐 죽은 것도 갖다 놓고 트리 하지만 살아있는 나무를 트리라고 그러고 죽은 나무를 우드라고 그래요. 우드. 여러분 우드 아시죠? 이런 거, 이런 이 목재 이런 것도 우드에 죽여놓은 나무. 이런 우드에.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기록을 했느냐? 신명기 2123. 이빨 그 치식하고 똑같죠? 2123. 무슨 얘기하는지 치과 의사밖에 몰라 이건. 2123. 두 개 있고 송곳니 하나 있고 어금니 세 개 있고 아래 위로 똑같이 32개. 산수가 빠른 사람 벌써 계산했지? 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 할 때 그 나무가 우드야. 우드. 원어가 우드예요. 아시겠죠? 나무에 근데 베드로는 그 나무에 예수님께서 달리셨다. 그리고 채찍에 맞으셨다. 그러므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다. 그냥 예수님이 채찍에 죽은 나무, 무슨 나무입니까? 십자가 나무가 산 나무가 아니잖아요. 우드잖아요. 죽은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다. 그 나무가 왜 생명의 나무로 나오냐? 트리로 바뀌었냐? 부활하셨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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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의 능력으로 열매가 맺히기 때문에 달마다 새로운 열매가 맺힐 수 있잖아요. 부활의 세계에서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에덴이 회복된 거죠. 놀라운 역사잖아요. 에덴을 해방하고 하와를 속이고 하와가 또 옆구리 푹 찔러가지고 남편한테 먹게 하고 이런 일들 하나님은 다 아시고 걸렸지. 사탄 여자식.
까불다가. 그래서 에덴을 회복시키기 바로 전에 영원한 불못에다 집어 쳐넣어버리고 그리고 에덴을 회복시킨 이 모습을 여기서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두 번째 주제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세 번째, 3절에서부터 5절까지 하나님과 교제의 특권이 나오게 되는데 하나님과 어린 양을 섬기며 그랬습니다. 계시록을 읽어보면 1장 1절과 2절과 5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쓰고 22장 16절에 가서 나 예수는 하고 예수라는 단어를 딱 네 번밖에 안 씁니다. 나머지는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그 어린 양입니다. 하나만 빼놓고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 어린 양, 그 어린 양, 그 어린 양, 그 어린 양. 어린 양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그 어린 양, 메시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보좌에 함께 앉으신, 성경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다 이렇게 번역을 해서 오른쪽에 앉아 계신가? 의자가 세 개인가인데 의자가 하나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의자에 오른쪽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오른쪽 왼쪽 하는 오른쪽도 되지만 옳다 하는 얘기는 그르다 옳다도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보좌 우편은 하나님의 바로 그 자리란 뜻입니다. Right now 할 때 그건 오른쪽이란 뜻이 아니잖아요. 바로 지금이란 뜻이죠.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자리에 예수님이 지금 복귀하셔 하나님으로 내려오실 때 전부 다 비워놓고 내려오실 때 사람으로 이제 부활하셔서 하나님으로 복귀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를 기다리시다가 천년 왕국을 다스릴 땐 예수님의 나라가 되잖아요. 계시록 11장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때 하나님께 바친다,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을 우리가 하나님의 어린 양과 예수님을 우리가 섬긴다고 말이죠. 4절에 보니까 얼굴을 마주보며 교제한다. 아론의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 온전한 복, 마카리오스의 복, 최고의 축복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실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는 못 보고 그냥 들여 보내주는 것만 해도, 아버지 성에다 넣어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데 감히 이 머리통을 어떻게 들어요? 했는데 들어봐라.
고베왕에로 머리를 들라. 아이고, 상담마마 황송하옵니다. 그래도 들라. 내 명을 어길 것이냐. 번쩍 들었더니 여기 이마에 하나님이 이름을 적어 주신 거야. 당신의 이름을 적어. 너는 내 거 하고 하나님을 직접 뵙는단 말이야. 여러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 20년 동안 기다리다가 8대 독자가 뱃속에 있는데 심장소리는 듣고 초음파로 다 되는데 이놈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그 얼굴을 보게 될 때 얼마나 기쁠까? 우리 몇천 년 기다리던 성도들, 주님의 그 모습을 뵙기를 원하던 우리들, 그 주님 이름만 불러도 이렇게 좋거든 그 얼굴 배울 때 얼마나 좋을까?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신부 수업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수님 신랑은 오신단 말이에요. 그분이 오실 때는, 그분이 다스리는 나라는 태양이 필요 없는 거예요. 밤이 없다고 말씀해요. 거기 도둑놈도 없고 마귀도 없고 사탄도 없고 밤도 없고 죄도 없고 죽음도 없고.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세세토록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다. 세세토록 왕노릇하며 주님을 섬기게 되는 이 세세토록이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는 천년을 이야기합니다. 한 시대란 뜻입니다. 아이오니오스. 아이오니오스란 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구약에 4번, 신약에 47번 영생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건 모조리 천년왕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나오는 세세토록은 αἰώνιος τοὺς αἰώνας. 그러니까 천년하고 또 천년하고 끝없이 영원 무궁하도록 왕노릇하며 주님을 섬기는 그걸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막 벅차고, 주님, 어쩌다가 주님을 믿게 돼서 그 나라를 사모하며 살게 됐습니다. 이런 감격이 여러분 사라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월달 성찬을 받으시면서 공로 없는 죄인들이 예수 공로 의지하여 성찬 받사오니 이 6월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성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계시록 22장 1절부터 5절에서 에덴의 회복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전했습니다. 깊은 세계가 많이 있는데 아버지 이거를 다 전해야 되는데 시간은 빨리 지나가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많은 진리의 말씀을 다 전하고 갈 수 있도록 종에게도 은혜를 내리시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